음, 제가 어, 여러 나라를 좀 이렇게 다녀본 경험상 잘 사는 나라와 잘 살지 못하는 나라, 곧 선진국과 후진국의 어떤 큰 차이가 있는지를 어, 경험해 보게 되었는데요. 그건 어, 크게 다르지 않았지만 결국 질서라는 것에 의해 선진국과 후진국이 조금 나뉘어지는구나를 생각, 생각해 보고 경험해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어, 우간다나 아프리카나 어, 이렇게 아직 개발도상국인 나라들을 방문했을 때 어, 정말 질서가 없는 모습들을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도대체 신호등은 왜 존재하는지 이유를 몰랐고요. 횡단보도가 있는데 이게 사람을 위한 횡단보도인지 차를 위한 횡단보도인지 이렇게 알 수 없는 정말 무질서한 모습을 참 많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반드시 이 질서 잡힌 삶으로 인해 잘 되어질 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여러 속성 중에 하나인 질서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무방비하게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질서 잡힌 삶으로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질서로 처음 세상을 만드실 때부터 하나님이 얼마나 정확하게 질서대로 모든 것을 만들어 가셨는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계신 분이시죠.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하루 만에 만드실 수 있을 이 세상을 여섯 날에 나눠서 만드실 일이 없으시잖아요. 하루 만에 뚝딱하고 세상을 짠 하고 만들어 주실 수도 있었지만 첫날부터 여섯 날까지 순서대로 그 모양대로 그 방법대로 하나님의 질서와 계획 안에서 정확하게 일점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이 필요하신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신 모습만 보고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질서의 하나님이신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질서 잡힌 삶이 어떤 삶인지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면서 그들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먹을 것, 마실 것에 대한 불평불만이 얼마나 끊임없이 나올 것을 알아, 아셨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욕구부터 하늘에서부터 반석으로부터 그 물들과 마실 것, 먹을 것들을 채워주심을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들이 질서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법들을 주심으로 인해 법 안에서의 질서를 누릴 수 있게 하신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오 장부터 이제 사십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거할 처소를 예비해 주시고 만들어 가시는 과정을 하나하나 일목요연하게 그림처럼 모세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께서 과연 하나님의 집을 만들어 나아가시는데 무작정 무계획으로 그 일들을 성취해 가실까요? 절대 그럴 리가 없으시죠. 하나하나 차근차근 천천히 무엇으로 어떻게 어느 그 크기로 어떤 모양으로 그것을 만들어 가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집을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지어 나가야 됨에 있어서 이 질서의 하나님을 쫓아 우리의 삶에 어떤 질서 잡힌 삶으로 하나님의 집을 만들어 가야 할지 우리 가운데 주어진 이 숙제를 한번 같이 풀어나가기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질, 하나님의 질서대로 성막을 만들어 갈 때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세 가지 측면으로 오늘 말씀 가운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드리라고요? 기쁨으로 드리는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예물들을 사용하시겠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성소를 만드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될 이 예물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그들이 어, 가지고 나온 예물들입니다. 광야에 금이 있을 리가 없어요. 은과 놋과 각종 실들, 가축들의 그 가죽들, 그리고 조각목, 그리고 등유, 관유, 향료, 향품, 호마노, 에봇 같은 보석들이 어디에 있었겠어요? 그들은 그냥 구름 기둥이 이동하는 대로, 불 기둥이 이동하는 대로 이동하기 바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니 이들이 하나님께 지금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 예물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부터 탈출할 때 그들이 취할 수 있도록 허하신 물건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백성들이 애굽에서부터 이 예물들, 이 물건들을 탈취할 때, 그들이 취할 때 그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예물들을 가지고 나오게 되었을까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우리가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했잖아요. 어려웠잖아요. 힘들었잖아요. 자유도 없고 기쁨도 없고 매일같이 희망 없는 삶을 살아갔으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 노예대로, 이 종으로 살았던 긴 시간에 대한 보상을 드디어 우리 가운데 해주시는구나. 그래서 이 예물들, 이 금과 은과 놋과 각종 보석들, 실들, 가축의 그 가죽들, 아 이것들을 가지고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 땅, 도착할 그 땅, 약속의 땅, 축복의 땅에서 이 물건들이 이들의 삶을 영위해 나아가고 이 삶을 유지해 나갈 하나의 보험과 같은 것들이었을 거예요. 이걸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좀 살 수 있겠지. 밑천 자본을 만드는 시간들이 되었겠죠. 이거 가지고 가서 좀 잘 먹고 잘 살아볼 수 있겠지. 자유도 얻었겠다. 종의 신분으로도 벗어났겠다. 이제 우리가 이 물건들만 있으면 사람답게 살아볼 수 있겠지. 그런 희망을 걸었던 물건들일 거예요. 우리 같으면 그렇겠죠. 그러니 어떻게 했을 거예요? 챙길 수 있을 만큼, 가질 수 있을 만큼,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이 예물들을 챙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직도 아직 그 가나안 땅에 도착하지도 않은 상태인데 하나님을 위한 성소를 만들면서 이 예물들을 바치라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얼마나 당황하고 황당했을까요? 아니 하나님, 이걸로 우리 먹고 살아야 되는데요. 하나님, 이거 우리 밑천 자본인데요. 하나님, 이거 없으면 우리 살 수 없는데요. 이거 내 삶을 영위해 나갈 보장상품인데요. 우리 수고하고 힘든 거에 대한 보상품이잖아요. 그런데 왜 또 다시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예요? 여기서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하나님의 계획과 사람의 계획은 똑같다, 다르다? 다르다. 우리가 생각한 질서와 하나님이 생각하고 계시는 질서는 똑같다, 다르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백성들은 이 예물들로 인해 자신의 삶의 만족을, 기쁨을 가져다 줄 보상품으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나에게 다시 바치라라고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말씀을 다시 한번 하고 계십니까? 이 절 말씀인데요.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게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어떻게 바치라고요? 기쁨으로 바치라고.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바치라라는 것입니다. 그 예물을 내가 받겠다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집을 짓는 데 있어서 드릴 예물을 기쁨으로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사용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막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어떤 한 신학자는 신혼부부가 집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는 것을 들어보, 들어보았습니다. 남녀가 결혼을 하고 집을 구하고 그 집안에 있는 예물들을 하나하나 채워 넣습니다. 그런데 서로 막 짜증내고, 냉장고는 너가 사라, 침대는 내가 살게, 정수기는 네가 사라, 내가 세탁기는 살게, 왜 네가 이걸 안 사냐, 난 이걸 샀는데, 이러면서 신혼부부가 삶의 첫 시작을 같이 하는 영원한 동반자로서의 삶을 영위해 나가야 되는데, 그 시작점부터 네가 하네 내가 하네 서로의 유익을 따지면서 자기 만족이나 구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그게 첫 출발에 있어서 보기 좋은 모습이에요? 보기 좋지 않은 모습이에요? 보기 좋지 않습니다. 그냥 서로 양보하면서 기쁨으로 알콩달콩하면서 그냥 그들의 형편에 맞게끔, 아유 없으면 좀 어때요? 사랑 하나로 충분하잖아요. 그쵸? 그땐 그랬잖아요. <laughs> 그걸로 충분한데 말이에요. 그쵸? 침대 좀 없으면 어때요? 그냥 장판 깔고 자도 좋은 나이잖아요. 좋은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이런쿵 저런쿵 하면서 서로 다투고 티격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싸우면서 그 시작점을 시작하는 게 기분이 좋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집을 우리와 함께 만들어 가시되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도 기쁜 마음으로 그 예물들을 채워나가길 원하신다라는 것이지요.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뭐 하나가 부족해서, 그렇죠? 그냥 말 하나로 모든 것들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 뭐 하나 아쉬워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예물들을 채워놓고 만들어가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우리와 함께 하고 싶으신 거지요. 그 즐거움에 우리가 동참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것들을 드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매일같이 있는 곳, 그곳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이에요. 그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돼야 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시는 곳이 돼야 되고, 우리의 삶의 처소와 우리의 삶의 장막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머무시고 싶어 하시는 곳이 돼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라고요? 기쁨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그냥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고 그 삶을 기쁨으로 영위해 나아가는 삶의 모습을 하나님은 받으시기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드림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더 많은 것들로 채워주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질서대로 성막을 만들어 가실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하나님께만 내어 드림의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것을 내어드림, 비워드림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니까요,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나를 위하여 짓는다는 말은 단 한 사람을 위해, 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위해 너희는 이 성소를 지어 나아갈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신혼부부 방으로 들어가 보지요. 신혼부부가 집에 예물을 드릴 때 기쁨으로 서로 와 알콩달콩 하면서 조금 부족하고 조금 없어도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하지 않고, 그래 우린 이걸로 만족하면서 그래 기쁘게 한번 시작해보자라는 마음을 갖고 시작하긴 하는데, 그때 갑자기 둘 중 한 사람이 야야야야 저기 가보니까 이거 이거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하나 들여놔야 돼. 야야 이 물건은 우리 여동생을 위해서 내가 꼭 우리 집에 하나 들여놔야 될 것 같아. 야 우리 집에 친구들 놀러 오면 이거 필요할 것 같고 저거 필요할 것 같고 이것도 꼭 하나 좀 들여놨으면 좋겠어. 여러분, 그러면 배우자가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죠. 우리를 위한 물건들로 가득 차 나가야 되는데, 그죠? 우리 두 사람을 위해서 서로 양보하면서 서로 배려하면서, 아 이거는 내 배우자가 필요하겠지, 아 이거는 우리 남편이 필요하겠지, 그런 서로 양보하고 희생하는 마음으로 그 물건들을 채워 넣어야 되는데, 그죠? 작은 것 하나라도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들로 그 신혼방을 꾸며나간다면 그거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소, 하나님이 거할 성소를 만들어가고 계시는데 거기에 우리의 필요를 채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곳에는 하나님만을 위한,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대로, 그 원하는 모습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예물들만 그 모습들을 가지고 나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거하시고 싶어하는 이 장막은요, 하나님이 거할 처소입니다. 이것이 신약시대로 넘어가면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시대로 넘어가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고, 지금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그의 지체된 우리인 교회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인 교회가 우리의 삶의 모습 안에 하나님이 거할 처소, 하나님이 거할 성소를 만들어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예물로 우리의 삶을 채워나가야 할까요? 내가 필요한 거요? 내가 원하는 거요? 내 만족을 위한 거요? 내 자랑을 위한 거요? 그것들로 우리의 삶의 처소에, 그 성소에 많은 예물들을 채워 넣어야 할까요? 그걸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까요? 신혼부부 방에 이웃을 위한 물건들은 필요하다고요? 필요하지 않다고요? 필요하지 않다고요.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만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진짜 사랑하는 거잖아요. 우리 와이프가 힘드니까 좋은 세탁기 들여놔야지, 우리 와이프가 음식하기 편하게 좋은 가스레인지 들여놔야지, 전자레인지도 필요하겠지, 앞치마도 필요하겠지. 그런 마음으로 하나하나 채워넣는 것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내 것만 채워넣으면 그게 진짜 사랑하는 모습이에요? 야, 이거 내가 필요하고, 이거 내가 필요하고, 이거 내가 필요하고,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거할 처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기 원하시는 예물은요, 나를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내 속에 나로 가득 차 있는 것들을 비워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가고 계시고 내 속에 임재하고 내 속에 내주하고 싶어 하시는데, 야, 들어갈 자리가 없네? 너 속에 너로 가득 차서 너의 만족으로 가득 차고 너의 자랑으로 가득 차고 너의 유익으로, 너의 욕심으로 가득 차고 너의 탐욕으로, 너의 정욕으로 가득 차서 죄가 가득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들어올 장소가 없다면, 여러분, 과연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의 가운데 하나님의 성소를 만들어가고 싶어 하실까요?
우린 내어드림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비워드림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으로 가득 찬 인생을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과 동행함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진짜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진짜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질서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내면에 있는 모든 우리의 죄악들을 다 끄집어내길 원하신다고. 그래야 거룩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 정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우리가 살펴볼 세 번째 방법은요, 하나님의 질서대로 성막을 만들어 가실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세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림의 믿음이 필요해요. 어떤 방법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드리는 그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요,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만들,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장막을 모양대로, 그 안에 들어갈 기구들도 모양대로 만들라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이자 하나님의 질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 그 로보트 조립 장난감을 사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게 딱 던져줬더니 아, 박수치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아, 한 네 시간은 내가 좀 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 뭐 만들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 좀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잘했구나 하고 잠시 쉬고 있었어요. 한, 한 시간 좀 지났을까, 저한테 한 아이, 아들이 차, 아들이 달려오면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 기대는 뭐였을까요? 아빠 너무 고마워요. 그쵸? 근데 저한테 달려와서 아빠! 이러는 거예요. 말톤 자체가 이미 화가 난 거야. 그쵸? 아, 제가 속으로 뭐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뭔가 잘못됐구나. 그죠? 그래 와가지고 이제 막 달려왔는데 왜 무슨 일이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빠 이거 다리가 안 움직여. 그래 그래? 아빠 이거 그리고 또 미사일도 안 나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게 무슨 일이지 한번 가서 살펴볼까? 라고 하면서 아이 방에 앉아서 혹시 설명서대로 하나하나 순서대로 잘 껴맞춰 봤니? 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당당하게 그럼 내가 뭐 바본 줄 알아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그래? 그런데 그 조리, 로봇 조립 박스를 보니까 부품이 한 세 개 남았어.
그럼 제가 어떤 생각이 들어요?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그죠? 뭔가 순서대로 하나를 두 개를 빼먹었구나. 그래서 다시 설명서를 가지고 천천히 일 번부터 다시 그 번호들을 찾아가면서 그 부품이 있는 장소를 찾았어요. 그랬더니 역시나 그 순서를 빼먹고 조급한 마음에 넘어갔던 거예요. 다시 그 부분을 풀고 부품을 꽂고 다시, 다시 조립을 하니까 완성품이 되었습니다. 다리도 잘 움직이고요, 미사일도 잘 나갔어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질서가 순서가 있는데요, 우리는 우리의 조급함 때문에 때로는 그 순서를 넘어가고 싶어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달려가서 하나님, 왜 이거 다리가 안 움직여요? 하나님, 왜 이거 미사일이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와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으셨잖아요. 하나님의 그 질서를 쫓아서 하나하나 천천히 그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대로 우리가 그 순서에 맞춰서 부품 하나 빼먹지 아니하고 그 고통의 시간들 가운데 인내의 시간들 가운데 우리가 그, 그 시간들을 참고 넘어가야만 했는데 내 조급함 때문에 내 방법, 내 인간적인 계획, 내 생각으로 인간의 인맥을 사용해서 내 힘을 사용해서 내 경험을 사용해서 넘어가면 반드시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한 존재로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가요, 방주를 만들 때 아유 조금 힘드니까 이거 한 일 센티미터 괜찮겠지, 아유 이거 못 하나 안 박아도 괜찮겠지, 아유 오늘은 힘드니까 좀 대충 하지 라는 마음으로 그 방주를 만들었다면요, 그렇게 부실공사를 했다면요, 내가 생전 비를 본 적도 없고 아유 비가 와봤자 얼마나 오겠어, 그냥 이쯤 오겠지, 그냥 어느 정도 오겠지 라고 생각하고 그 일에 순서대로 계획대로 충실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진짜 홍수가 내렸을 때 이곳저곳에서 물이 채 들어오고 결국은 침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그의 가족의 생명, 그의 가족의 그 자신의 생명 또한 보장받을 수가 없었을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모양과 방법대로 우리의 삶을 순종의 자세로 나아가는 믿음이 하나님의 질서 안에 들어가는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드린 예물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이 거할 처소 장막 안에 귀한 예물들로 사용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요구되는 믿음, 기쁨으로 드리는 믿음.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 내어드림의 믿음. 세 번째, 우리에게 요구하는 믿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모양과 방법대로 드리는 믿음. 이 믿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삼십오 장에 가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거라고, 이건 내가 살아가야겠다고, 내 보장품이라고 보험품이라고 말했던 그 물건들을 하나님 앞에 내놓는데요, 말씀해 보니까요, 넘치도록 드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 앞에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생각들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앞에 우리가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내 속에 죄로 가득 찬 내 욕심의 마음들을 다 비워버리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신 그 순서와 모양과 방법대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기 원하오니 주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거지, 거하는 곳, 주님이 내주하시고 주님의 임재가 있는 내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